그래서 별로예요. 나 이 맵이 그래서 나는 빡세. 옵티 나 빡세 나는. 와.
제발 영호.
성대야 수고했다. 성대야 사대 한번 가자. 기운이 너무 좋다 오늘 네가. 어?
역시. <laughs> 어.
에결 영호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영호.
<clears throat> 가자 영호야. 테란 나올 거야. 어?
짝지야?
윤철이네?
어?
아, 씨발.
이러면 할만해. 이러면 할만해.
할만하잖아 이러면.
나 올게요.
오, 실피드다.
오 제발 제발. 아 테란도 괜찮긴 해 근데. 괜찮긴 해 테란.
영호 뭐야? 와 테란! <laughs> 야! 야!
역시 애결의 영호는 이영호.
야, 씨. 야, 역시 이영호 테란 나오네.
<laughs> 이래서 이영호 내가 뽑을 이유가 있다니까.
와.
이영호라니까. 이영호는 어떻게 해서든 이기는 게임 한다니까.
그러니까. <laughs> 토스 이거 앞마당 게이트 하잖아.
아, 어, 어쩔 토스는 거의 뭐 어쩔 수 없이 앞마당 심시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야.
아, 그래도 우선 조금 보자.
네, 마당
아, 너무, 아, 너무 기쁘긴 하다, 근데 벌써부터.
그래도 윤철이니까. 어.
아, 다행이다. 어. 이경 있으면은 일단 에결 좀 든든하지.
봐봐, 이게 와. 아니, 이기는 사람은 무조건 이기게 돼 있다니까. 그 하늘이 그래. 좆같아요.
와.
<laughs> 이영호.
구손님 어서오세요. 아니야, 테란이 훨씬 낫지.
오케이, 우선 앞마당 pylon.
테란이 훨씬 낫지.
이거는 구 게이트 할 확률이 높고, 그리고 이거는 영호가 또 예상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마 팩할 확률이 높아요.
그치.
저 화장실 좀 잠시만요. 빨리 갔다 올게요.
오케이.
잠시만요.
스타트 너무 좋은데? 구 게이트 해주, 해주면은 그때처럼 이제 택용 형이랑 했던 것처럼 완전 게임 터져 있던데. 구 게이트 하면. 십 게이트? 예, 그래도 그나마 십 게이트 하네요, 그래도. 영호 믿냐고? 그걸 말이라고 해. 오케이, 바로 배로. 영호 믿죠. 이거 자체가 이미 게임이 약간 이미 테란한테 엄청 좋더라고 보니까. 오케이, 십이 가스. 이거 자체가 이미 테란이 상황이 좋은 거예요.
음,
음. 맞잖아.
그치.
네. 장윤철 보세요. 이제 질러 찍는데 질러 이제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리고 이게 토스가 랜덤 상대할 때 졸라 짜증나는 이유가 이 가스를 지금 이 타이밍에 어쩔 수 없이 지금 딱 지을 수밖에 없어.
음.
그러면은
투질 이제 코어잖아요. 투질 코어요. 코어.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음.
가스 플레이를 할 수도 없, 그러니까 가스 플레이를 해야만 하는데 서, 빠른 가스 할 수 없고 가스를 배제할 수도 없고 빌드가 토스 정해져 있어가지고.
음.
심시티도 저그 생각한 심시티네 이거.
투질 코어네요. 투질 코어. 어?
음,
삼질까지 찍, 찍는 건가? 아니죠. 투질이죠.
음, 몇 푸지?
어, 마린 더 찍어야 되는데? 오케이.
쉽지 이건. 왜 영호는 무조건 알지. 윤철이 빌드 선질러진 거.
음.
어때 어때?
이겼
좋지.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영호인데 뭘 물어보냐.
음. 자, 반응. 어. 바로 봤나 보네. 에스씨비 나오고.
어, 하나만 나와도 되나?
뭐 영호는 그래도 막는단 마인드인 것 같은데.
아, 털렸다.
프로부터 나이스.
아이,
와, 와, 미친.
와, 이거 살렸어?
느낌 같은 살려.
와, 와.
아, 던던하다.
어어어어.
아, 이영호 던던하다.
마린 빨리.
아, 근데 좀 더 봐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어?
어어.
와! 어!
오케이 나이스. 잘 잡았다.
아니야.
잘 잡았다.
와?
이 정도면 잘 잡았지.
<laughs> 개잘 잡았지.
겁나 이게 어, 아니 원, 이게 probe도 잡혀가지고
질
아, 근데
존나 이게.
확인했고.
위험하지 않나, 지금? 이거?
아, 무슨 소리야. 이거 어차피 마린 돌리다가 어차피 vulture 나오잖아.
아이고.
아, 어?
아니야, 아니야, 됐어. vulture 나왔잖아.
컨, 컨, 컨. 어, 윤철이가 컨이 좋긴
어?
상관없어.
하네.
투마린만 들어가도 돼.
어?
아, 괜찮아. 이겼어.
Vulture 빼고 그러면 되잖아. 어.
vulture 뛰고 투마린 들어가면 되잖아.
성대가 자꾸 의심해.
의심하긴요.
성대야, 이거 테란이잖아.
설마 태영호를, 태영호를 의심하겠습니까?
음. command랑 넥서스랑 거의 똑같고.
근데 이게 만약에 토스가, 아, 테란이 안 유리하면은 앞마당 게이트 좋네?
음. 그 근데 잘 털어서 그런 거 아닌가?
아, 저 정도면 잘 턴 건가?
이거 그냥 만약 이름 빼놓고 봤으면은 그냥 오 점 삼 대 사 점 칠 테란 오 점 삼?
아.
음, 진짜 차이 조금 나네.
음.
음, 살짝 기분 좋지 테란이. 어? 마린 더 찍는다.
로보. 어? 그 나가 나가나?
어? 이거 이영호 나가겠다. 투탱, 투탱 한번 찌르려고 하네.
저, 족도 없다고요?
어.
어, 이거 좋다. 왜냐면은 토스가 게이트가 앞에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게다가 이제 원갤러고.
너무 어, 나이스 한대.
한 대 더.
소리가 안 들려.
어, 이거 좋다 이거.
어, 마린 계속 찍는다. 투탱?
어, 마린 한 육 마리까지 찍고 육 마리 투탱에 저 센터 vulture 하나.
투탱으로 한번 찌르기. 어, vulture. 어.
어, vulture 맞지 말자. 진짜 mine up 되면 마인 박아야 되니까.
투팩까지.
네.
아, 이거 에결이에요.
어,
아, 근데 요새 얘 잘하던데, 장윤철.
아이.
이영호, 이영호인데?
영호야, 영호.
그래서 좀 궁금해.
성대야 뭐 먹어?
또 압도적으로 이길까? 저 물려. 어, 서플 막혔나?
맛있겠다.
아니야, 안 막혔어, 안 막혔어.
안 막혀. 커멘트 돌렸잖아.
일부러 에스씨비 쉬는 건가 그럼?
어, 이영호잖아.
그런 거 같은데? 한번 찌르려고?
아 근데 찌르기인데 상대 삼 개신데?
아이,
삼개신 아니 지금 가잖아. 지금 타이밍. 어?
근데 타이밍이
삼탱? 삼탱?
드라가 안 뜨지 않을까?
삼.
아니 뭐 다들 무슨 너무 그냥 이영호 신뢰 빌드 아니에요? 이거는 삼 개시면 우리 빌드 먹힌,
이영호 신뢰 안 한다는 얘기인가요?
아니 그게 아니고 빌드는 먹힌 거 아닌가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 아니 이게 근데 게이트가 바깥에 있어가지고 계속 두들겨 맞잖아.
음.
여기서 마이너팔 하나.
와 근데 이건 삼 개탄 하면 절대 못 맞겠다.
이거 잘하면 끝날 수도 있어.
아 이거 그거네.
이게 왜냐면 바깥에 파이터 게이트 던져.
그 랜, 태경이 형 경기랑 똑같네.
어, dragoon 하나 잡는다. Nice, nice!
다 들여잡았다.
Dragoon 하나 잡았어.
끝났다.
끝났어.
아니 게임 끝났어.
아니 근데 뭐 이영호 경기랑 이영호 경기는 다른가?
게임 끝났어.
왜 장윤철은 저것도 반응 못하네. 윤철이 반응 원래 좀 존나 빠른데.
그러게.
그러니까 이게 게임은 상대성이야. 어.
어, 근데 시즈 모드 한 거 같은데?
아니 시즈 모드도 뭐든 어 끝났다. 어.
와씨, 이영호 렌영호의 렌영호의 힘.
아
렌 영혼데 테란이 나와가지고.
끝났다.
렌영호 테란은 진짜 너무 쉽다. 이게 초반 러시를 너무 잘 막으니까.
어, 왔다, 왔다.
끝났어.
아, 야.
죽으러 온다, dragoon.
어.
그렇지. Dragoon 점사. 이미, 이미 게임 터졌는데?
와 얘는 너무 쉽게 이기는데 게임을 진짜.
끝났어.
게임을 진짜 쉽게 이긴다. 와!
해!
이야!
야, 리영호, 리영호, 미친놈.
리영호. 역시 리영호.
와, 존나 쉽게 이기네.
이거, 이거지. 에결은 리영호지.
아 그래 이래서 에결을 내가 영호 뽑으려고 한 거라니까.
그치, 에결은 리영호지.
어떻게 해서든 이겨요.
<laughs> 이야!
페이플 형님 골드개 호잇 감사합니다.
역시 리영호.
와, 근데 델롬은, 델롬은 되네, 역시.
아이고야, 우리 사장님.